네, 오늘은 신명기 3장과 4장을 읽겠습니다. 신명기는 크게 세 가지 역사, 그리고 율법, 그리고 모세의 유언으로 나눠집니다. 오늘은 역사 설교 중에 3장과 4장을 읽겠습니다. 신명기 3장입니다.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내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니라 하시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래서 아모리 왕 시혼과 그리고 바산왕 옥을 물리쳐서 요단강 동쪽에 두 지파 반에게 땅을 나중에 배분하게 되었죠. 그때 우리가 그들에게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으니 그 성읍이 60이니 곧 아르곱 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이니라. 그 모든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둘러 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외에 성벽이 없는 고을이 심히 많았느니라. 우리가 헤스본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 성읍들을 멸망시키되 각 성읍의 남녀와 유아를 멸망시켰으나 다만 모든 가축과 그 성읍에는 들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 소유로 삼았으며, 그때 우리가 요단강 이쪽 땅을 아르논 골짜기에서부터 헤르몬산까지 아모리 족속 두 왕에게 빼앗았으니 헤르몬산을 시돈 사람은 시론이라고 부르고 아모리 족속은 스닐이라 불렀느니라. 그렇게 해서 두 나라의 땅을 다 빼앗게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빼앗은 것은 평원의 모든 성읍과 길르앗 온 땅과 바산의 온 땅 곧 옥의 나라 바산의 성읍 살르가와 에드레이까지이니라. 르바임 족속의 남은 자는 바산왕 옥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 침상이라. 아직도 암몬 족속의 랍바에 있지 아니하냐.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그 길이가 9규빗이요 너비가 4규빗이니라. 그때 우리가 이 땅을 얻음에 아르논 골짜기 곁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 산지 절반과 그 성읍들을 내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 주었고 길르앗의 남은 땅과 옥의 나라였던 아르곱 온 지방 곧 온 바산으로는 내가 므낫세 반지파에게 주었노라.
바산을 옛적에 르바임의 땅이라 부르더니 므낫세 아들 야일이 그술 족속과 마아가 족속의 경계까지의 아르곱 온 지방을 점령하고 자기 이름으로 이 바산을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불러오느니라. 그래서 나중에 이쪽에 뭐 두 지파의 반에 이렇게 그 땅을 분배받는 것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마길에게 길르앗을 주었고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는 길르앗부터 아르논 골짜기까지 주었으되 그 골짜기의 중앙으로 지역을 정하였으니 곧 암몬 자손의 지역 얍복 강가까지며 또 아라바와 요단과 그 지역이며 긴네렛에서 아라바 바다 곧 염해와 비스가 산기슭에 이르기까지 동쪽 지역이니라. 그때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줄 내가 아노니 너희 처자와 가축은 내가 너희에게 준 성읍에 머무르게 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그들도 요단 저쪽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받아 기업을 삼기 이르거든 너희는 각기 내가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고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이렇게 요단 동쪽의 땅을 분배받는 두 지파 반이, 그죠, 자기들에게 모세에게 와서 청했죠. 그리고 그것을 모세가 하나님께 물어봤을 때 승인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그들이 그쪽의 땅을 배분받게 되고 어린애와 아내들을 다 거기서의 가축을 그곳에 두고 자기들은 가장 선봉으로 이제 요단을 건너서 이제 요단 서쪽 땅을 다 점령할 때까지 돌아오지 않겠노라. 그렇게 결단한 것을 오늘 모세가 다시 한 번 더 정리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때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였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그때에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내 눈으로 보았거니와 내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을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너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내가 볼 땅을 그들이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에 우리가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 거주하였느니라. 그래서 민수기 그 뒷부분을 이제 신명기서에서 간략하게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수기 4장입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여호와께서 바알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브올을 떠나 다른 모든 사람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서 멸망시켰으되. 그래서 민수기의 그 발람과 발락이 저질렀던, 그리고 바알브올에 동참하게 된 이스라엘 민족, 그런 사건들을 다시 한 번 더 모세가 회고하고 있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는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 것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떠나 이를 잊어버리지 말라. 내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그래서 이때까지 있었던, 그래서 정말 중요한, 그죠? 있었던 역사적인 사건, 그것을 기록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으로 본 일, 그러니까 이때까지 모세와 함께 했던 광야의 사건들, 그리고 지금 생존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1세대들에게 역사의 교육을 너희의 또 자녀와 후손에게 알 수 있게끔 기록해서 남겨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호렙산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섰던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나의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하시매. 그래서 오늘 호렙산, 시내산에서 오늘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래서 십계명, 그 법을 잘 가르쳐라. 그리고 가르치는 대상을 보시면 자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신앙을 배우는 이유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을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이렇게 일독하는 것도 하나님의 경외함, 그리고 하나님을 따르게 하는 존경함과 두렵고 존경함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그것을 우리의 1차적인 자녀에게 그리고 직계에게 먼저 가르쳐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까이 나와서 산 아래에 서니 그 산에 불이 붙어 불길이 충전하고 어둠과 구름과 흑암이 덮었는데 여호와께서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되 음성뿐이므로 너희가 그 말소리만 듣고 형상은 보지 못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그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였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친히 쓰신 십계명 그것을 잘 지켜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사 너희에게 규례와 법도를 교훈하게 하셨나니 이는 너희가 그 길로 건너가 받을 땅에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호와께서 호렙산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은즉 너희는 깊이 삼가라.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해 어떤 형상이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남자의 형상이든지 여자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있는 어떤 짐승의 형상이든지 하늘을 나는 날개 가진 어떤 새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기는 어떤 곤충의 형상이든지 땅 아래의 물속에 있는 어떤 어족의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라. 또 그리하여 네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해와 달과 별들과 하늘 위의 모든 천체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천하 만민을 위하여 배정하신 것을 보고 미혹하여 그것을 경배하며 섬기지 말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너희를 새 풀무불 곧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사 자기 기업의 백성을 삼으신 것이 오늘과 같아도 여호와께서 너희로 말미암아 내게 진노하사 내가 요단을 건너지 못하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신 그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하셨은즉 나는 이 땅에서 죽고 요단을 건너지 못하려니와 너희는 건너가서 그 아름다운 땅을 얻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시는 불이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래서 모세가 이런 시내산의 이 언약, 그리고 과거를 회고하면서, 그죠? 지금 가나안에 들어가게 될 1세들에게, 그죠? 특히 중요한, 그죠? 우상 숭배하지 말라라고, 그리고 율법을 잘 지키고 가르쳐라. 그리고 역사 또한 오늘 너희 자손과 후손들에게 잘 가르쳐서 이것이 어떤 의미인지 계속해서 깨닫게 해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그죠? 그것을 하지 않으실 때는 소멸하시는 불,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런 표현을 쓰면서까지도 하나님과, 그죠? 더 가까워져라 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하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이 하라는 거 하고 하지 말라는 것 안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들을 얻으며 오래 살 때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 증거를 삼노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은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라. 그래서 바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상을 어떤 우상, 하나님을 앞에서 악을 행하면 바로 멸망할 것이다. 너희가 거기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으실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쫓아 버리실 그 여러 민족 중에 너희의 남은 수가 많지 못할 것이며 너희는 거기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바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며 먹지도 못하며 냄새도 맡지 못하는 목석의 신들을 섬기리라. 이런 내용은 좀 안타깝죠. 모세는 이제 당부하면서, 그죠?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나중에 가나안에 들어간 그 세대들 이후의 후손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그들 뜻대로 해버리면서, 그죠? 하나님을 찾지 못하는 그런 상황을 만약에라고 했는데 그 만약이 바로 그들에게 그대로 현실이 되어버리는 너무 안타까운 일들입니다. 그러나 내가 거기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며 만나리라. 이 모든 일이 내게 임하여 환난을 당하다가 끝날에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그의 말씀을 청종하리니 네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그래도 돌아오는 하나님의 백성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자비하셔서, 그죠? 다시 함께 하실 거다라고 얘기하십니다. 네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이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때까지 했던 이 모든 사건들에, 그죠, 했던 그 당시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도 이렇게 했던 신은 없다라고 얘기하죠. 이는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이런 기적을 보고도 하나님을 따르지 않을래라는 거죠. 이것을 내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 다른 신이 없음을 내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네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네게 보이시고 네가 불 가운데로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그래서 이들이 출애굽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저 음성으로 또 구름과 불기둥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다. 그런 하나님을 너희가 이때까지 보지 않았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사랑하신 고로 그 후손인 너를 택하시고 큰 권능으로 친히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며 너보다 강대한 여러 민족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너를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네게 기업으로 주려 하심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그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그때에 모세가 요단 이쪽 해 돋는 쪽에서 세 성읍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과거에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곳으로 도피하게 하기 위함이며 그 중 한 성읍으로 도피한 자가 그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기 위함이라. 하나는 광야 평야에 있는 베셀이라 르우벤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길르앗 라못이라 갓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바산 골란이라 므낫세 지파를 위한 것이었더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선포한 율법은 이러하니라.
그래서 43절까지 해서 역사 설교가 마무리되고 모세의 당부까지도 포함이 되었죠. 44절부터는 그죠? 두 번째 율법 설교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선포한 율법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이 율법은 레위기를 기준으로 해서 모세의 어떻게 보면 재해석된 이스라엘 민족에게 말씀하는 설교죠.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모세가 정언과 규례와 법도를 선포하였으며 요단 동쪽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서 그리하였더라. 이 땅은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족속 왕 시혼에게 속하였더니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그를 쳐서 멸하고 그 땅을 기업으로 얻었고 또 바산 왕 옥의 땅을 얻었으니 그 두 사람은 아모리 족속의 왕으로서 요단 이쪽 해돋는 쪽에 살았으며 그 얻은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의 아로엘에서부터 시온산 헤르몬산까지요. 요단 이쪽 그 동쪽 온 아라바니 비스가 기슭 아래 아라바 바다까지니라. 그러면서 이제 율법 설교를 이제 5장으로 해서 시작이 됩니다. 오늘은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때까지 출애굽 이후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내신 그 모든 과정들을 일일이 다시 한 번 더 역사를 회고하면서 너희가 하나님 앞에 자녀들에게 이 역사를 잘 가르쳐라. 그리고 기록에 남겨둬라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역사를 기록을 하고 역사를 잊지 않아야지 우리가 그 모든 하나님을 더 섬길 수 있고 경외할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신앙 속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함은 하나님을 또 만난 그리고 우리의 과거의 개인적인 또 그런 기억들, 그런 남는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또 함께 더 이어져 나가고 우리가 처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을 때를 생각해 보면 오늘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참 만나고 이렇게 이런 사건들이 통해서 그들을 하나님을 경외하듯이 우리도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뜨거웠던 그 사랑함을 또 기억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또 잘 유지해 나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